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집 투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는 유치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애기들이 노는 모습은 지금 볼 수 없지만 이렇게 가운데에 벚꽃도 있고 애들 떠드는 소리가 아주 듣기 좋습니다. 지하철 가는 모습도 보이고요. 자, 이제 들어가 볼까요? 와, 햇빛 진짜 잘 든다. 햇빛이 이렇게 들어. 짠. 짜자잔. 이렇게 옆에 거울이 있어요. 이렇게 신발 넣어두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는 우산. 아주 공간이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공구나 뭐 이런 잡다한 것들을 놓아두는 곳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문이 하나가 나와요. 일단 불을 켜고 짠! 화장실입니다. 변기룸. 향긋한 향을 유지하기 위해 요런 디퓨저를 놔두고 있고요. 이 시로라는 브랜드가 되게 좋더라고요. 향도 좋고. 그리고 이거는 컬티 브랜드에서 증정품으로 받았는데 이것도 향 되게 좋아요. 이렇게 열면 이렇게 뭐 휴지랑 뭐 이것저것 있습니다. 저거는 화장실 청소하는 용입니다. 불 끄고, 자, 여기 옆에 바로 문이 있어요. 음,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오면 바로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따라라란 딴.
설거지를 한 지 얼마 안 돼서 난장판입니다. 옆에 가스레인지 있고 도마 있고 뭐 여기 밑에 오븐 있고 여기 옆에 이런 거 넣어두는, 이렇게 뺄 수도 있더라고요. 되게 좋아요. 이렇게 그것도 있고 요거를 이렇게 자석으로 뗐다 붙였다 하는 건데 알맞게? 알맞는 걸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여러 가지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인데 뭐 이런 냄비나 프라이팬 같은 것도 넣어두고 아직 다 정리가 안 돼서 아, 어우 더러워. 어, 정리가 안 돼서 이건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보면 이것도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데 지금 이거 걸려있기 때문에 제가 자주 보는 커피 잡지랑 뭐 호일이랑 랩이랑 다 같이 두고 여기에는 이렇게 키친타올을 꽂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이 많이 없어서 이걸 하나 샀어요. 이케아에서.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천을 두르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러기엔 너무 천을 두르니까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뒤에만 제가 좋아하는 저 스누피 거를 두고 이렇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밑에도 이렇게 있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는 이 공간이 너무 아쉬운 거예요. 붙이기에는 뭔가 좀 없어 보이고 그래가지고 요 딱 요 공간 사이즈로 해가지고 요런 거를 샀어요. 짜라란 짠! 이렇게 이런 조미료 같은 거 집에서 워낙 요리를 많이 해먹다 보니까 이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앞 밑에 바퀴까지 달려가지고 너무 좋아요, 진짜. 자, 그리고 옆에 바로 화장실이 있는데 불 좀 켜고 불을 켰습니다. 짜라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세탁기. 예전 집에서부터 계속 써오던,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은 여기는 수건, 그리고 여기는 빨래망, 그리고 이거는 제가 욕실 청소하는 청소 도구 넣어놓는 거, 그리고 이거는 욕실 청소할 때 쓰는 욕실용 신발.
그리고 이것도 여기 딱 이 공간이 너무 아쉬운 거예요. 여기다 뭘 두고 싶은데. 그래서 이것도 딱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쫙 두는 이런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세제랑 유리 닦는 거, 그다음에 뭐 섬유유연제, 그리고 욕실 청소하는 거 리필용, 그다음에 뭐 샴푸 리필용, 뭐 컨디셔너 리필용 이런 거를 여기다가 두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는 원래는 여기다가 의자를 두고 뭐 여기서 화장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 빨랫감을 밖에다가 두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빨랫감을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두고 쓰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걸 두 개 써가지고 뭐 여기는 남편 빨래, 이건 제 빨래 뭐 이런 식으로 나눴는데 여기 그런 공간이 안 돼가지고 그냥 하나로 두고 있습니다. 위에 보면은 그러니까 막 여기 위에다가 뭔가 올려놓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뭐 바디로션이나 남편 칫솔, 제 칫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세안할 때 쓰는 브러쉬랑 그다음에 뭐 요렇게 뭐 오일이랑 클렌저, 이거는 남편 클렌저, 이거는 남편 오일. 저랑 남편이랑 다 따로 써요. 샴푸도 따로 쓰고 바디 샴푸도 따로 쓰고 다 따로 씁니다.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오, 그냥 여기는 일단 여분 공간이고 여기는, 여기는 다 남편 거. 남편 뭐 왁스, 남편 뭐 스킨 로션 뭐 이런 것들, 남편 그 여드름 짜는 거 뭐 등등 요렇게 남편 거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사실 제 걸로 쓰려고 했는데 제 거는 그렇게 막 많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뭐, 뭐 때밀이 수건, 그다음에 뭐 제 얼굴 이거 각질 제거용, 뭐 바디 오일 이런 것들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화장실 실, 그다음에 뭐 이런 것들 뿐입니다. 이 환기가 되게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난방 같은 것도 되고 건조 기능도 있고, 그리고 이십사 시간 건조가 돼서, 아, 이십사 시간 환기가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불을 켜면 요렇게 나옵니다. 제가 예전에 살던 욕실보다 훨씬 넓어요, 진짜. 그래서 뭐 여기에 원래 선반 같은 게 놔져 있어가지고 그 위에는 남편용, 밑에는 제 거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욕조가 엄청 커요. 그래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막 건조 같은 것도 잘 되고 환기도 잘 되고 또 좋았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에서 이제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바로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저희 항상 필요한 커피 그라인더랑 포트, 그리고 밑에는 대부분 다 커피 뭐 저울이라든지 커피 담아두는 캐니스터라든지 드리퍼라든지 뭐 원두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전등도 이케아에서 샀는데 이거를 여기를 이렇게 키면 요렇게 저녁에 되게 밝아져서 좋아요. 옆에는 제가 최애로 사랑하는 스누피 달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다 이케아 건데요. 이케아 의자, 이거는 이케아 식당, 아, 식당? 식탁. <laughs> 제가 각진 거를 예전에 써봤는데 각진 거에 너무 잘 부딪혀가지고 좀, 어, 라운드 느낌으로 돼서, 어, 좀 흰 색깔 식탁을 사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탁을 샀습니다. 그리고 예전 집에서 쓰던 식탁은 버리고 이 벤치 의자만 가지고 왔어요. 벤치 의자는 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딱 보면은 요렇게 저희의 첫 소파. 제 소파가 있고 나서 삶의 질이 엄청 올라갔어요. 진짜 맨날 예전에는 저는 침대에 누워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항상 식탁에 앉아있거나, 아, 식탁에 앉아있대. 식탁에서 뭔가를 하거나 이제 이랬는데 소파가 있고 나서부터는 소파에서 책을 읽거나 소파에서 뭐 핸드폰을 하거나 소파에 뭐 잠깐 누워있거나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소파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뭐 여기 담요 같은 것도 예전에 쓰던 거 계속 쓰고 있고, 이것도 원래 제 침대에 다 놨던 헬로키티인데 여기다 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것도 되게 이케아에서 유명한 테이블인 거 아시죠? 작은 소형 테이블. 이게 음, 하나에 만 구천 원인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이거를 하나만 사려고 했는데 저희가 식탁에서 이젠 뭔가를 안 하고 소파에서 뭔가를 하다 보니까 두고 먹는 일이 많아져가지고 남편이 꼭 두 개를 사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저랑 싸웠거든요. 아, 이거 어, 뭐 청소기 돌리거나 할 때도 막 이렇게 분리돼서 청소해야 되고 너무 귀찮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했는데 아니다, 두 개는 있어야 된다 이래가지고 샀는데 처음엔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 <laughs> 지금은 좀 마음에 들어요. <laughs> 여기 밑에는 남편 이런 패션 잡지 같은 거랑 이거는 도쿄 카페 뭐 빵 이런 잡지 두고 있고, 이건 아까 화장실에 두던 디퓨저 계속 여기다 두고 있고, 이거는 <laughs> 이거 뭔지 아시죠? 원래 차량용, 차량용인가? 그러니까 차량에다가 이렇게 햇빛 받으면 이렇게 고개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남편이 인형 뽑기로 뽑아가지고 여기다가 두고 있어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 커튼도 전에 집에서 쓰던 거를 그대로 갖고 왔어요. 제가 워낙 핑크색 같은 걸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 집에 맞게 사, 막 그 집에 맞는 커튼이다 보니까 요렇게 뜨긴 좀 떠요. 그런데 뭐 괜찮아요. 뭐 엄청 뜨는 것도 아니고 사실 잘 안 보여요. 이렇게 여기서 보면은 잘 안 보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문을 한번 열어볼까? 짠! 오늘은 날씨가 그래도 좋아요. 짠! 날씨 너무 좋죠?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 으쌰. 여기는 이거를 아무리 생각해도 둘 데가 없더라고요. 진짜 이거 좀 극혐이야. 네, 이거를 어쩔 수 없이 인터넷 선이나 이런 걸 둘 수 있는 게 여기밖에 없어서 와이파이 공유기를 여기다 두고 있고, 이거는 히나짱 제 친구가 집들이 왔을 때 주고 간 선물이에요. 마샬 있고, 이게 원래 책장이에요. 책장인데 책장, 이 책 보이는 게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이거를 씌웠어요. 여기 밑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제가 천으로 막아놨어요. <laughs> 아무튼 요거는 요렇습니다. 소파에 앉아서 보면은 요런, 요런 뷰입니다. 그리고 현관에서 바로 옆에 쓰레기통이 있고, 이거는 여기 오면서 시작한 정수기입니다. 이게 안에 그 페트병처럼 그 물이 배달이 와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다 먹으면 이거 뚜껑을 열어서 교환하고 이제 이런 방식입니다. 이렇게 이런 대머리 느낌이 너무 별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저거 저기 뒤에 있는 그 스누피 천 사면서 여기도 이렇게 똑 사세요 느낌으로 좀 씌워줬어요. 일본이 되게 신기한 게 그냥 이렇게 누른다고 물이 안 나와요. 애기들 혹시나 이제 정수기를 사용하면서 다칠까봐 무조건 요 캡을 열어서 요거를 누르고 물을 요거를 해야 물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엄, 그렇게 안 돼 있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놓고 여기다가 잘 맞춰졌겠지? 그리고 캡을 열고 요걸 누른 상태에서 이거를 한번 누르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나와요. 이렇게. 그러니까 눌러주기만 하면 되는데 애기들은 그것까진 잘 모르니까 하여튼 요렇게. 물 진짜 맛있어요. 정수기 저 배달해서 오는 저 물이 저기 북해도 물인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옆에는 남편이 좋아하는 이런 자동차, 자동차 이런 피규어들이 있고, 여기는 다 남편 책들. 남편 뭐 자동차 잡지나 뭐 이제 남편이 좋아하는 작가의 책들 이렇게 모아놓은 게 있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가면은 저희 방이 나옵니다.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고 이렇게 침대가 있습니다. 예전 집 영상 찍었을 때도 이 이불 커버를 쓰고 있었는데 지금도 이 이불 커버를 쓰고 있네요. 여기는 남편 자리. 그래서 남편 이제 핸드폰이나 뭐 책 여기다 두고 책 같이 보고 있고, 이거 스탠드도 책 보려고 이렇게 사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조건 남편이 여기다가 붙이고 싶다고 해가지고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는 이제 예전 집에서는 옷 넣어놓는 걸로 썼는데 지금도 옷을 넣어놓고 있기는 해요. 지금도 이렇게 옷을 넣어놓고 있기는 한데 이제 여기 한 칸이 비어서 여기는 이제 제 공간, 뭐 필요한 거 이렇게 이런 것들 넣어두고 있는 걸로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 비니 모자들. 제가 비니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캡 모자가 진짜 안 어울려요. 그래서 비니 천국. 비니. 여기는 제가 뭐 화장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지만 화장하는 거, 렌즈, 그리고 여기는 남편 공간. 이거는 제가 제일 자주 들고 다니는 에코백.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옷장인데, 그래서 여기 뭐 이렇게 열어서 쓰기도 하고 모자도 넣어놓고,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요거 바지걸이인데 이렇게 바퀴도 있어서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오 되게 많이 남아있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여기는 제 자리예요. 밑에 그 이제 여름 이불들이나 뭐 여러 가지 여기다 넣어놨는데 이제 곧 있으면 여름이니까 빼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외투, 외투 넣어놓고 이제 뭐 이렇게 잡다한 것들 놓는 곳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주 좋죠? 오늘 저희 집 투어는 어떠셨나요? 어, 근처 공원에 나와서 이런 식으로 앉아서 리뷰, 저희 집에 대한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방 세 개짜리의 집이었는데 지금 이사 온 곳은 원 엘디케이, 이제 거실이 있고, 어, 주방이 있고 그다음에 방이 하나가 있는 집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왜 이렇게 큰 집에서 있다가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가셨어요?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워낙 일본 집값이 비싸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예전에 있었던 그 지역은 신주쿠랑 시부야를 기준으로 지하철을 타고 한 시간 반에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리는 되게 먼 곳에 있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집값도 좀 싸고, 그때는 또 일본에 처음 와서 집을 그냥 어 여기 너무 마음에 든다 해가지고 그냥 바로 고른 거기 때문에 방이 많은 쪽이 좋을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방 세 개짜리를 했었던 건데, 삼 년 살다 보니 방 세 개가 뭐랄까 되게 무의미하다고 해야 될까요? 무의미하더라고요. 아, 방 두 개짜리는 꼭 가고 싶다라고 생각은 했었는데, 굉장히 지금 이사 온 이 지역 자체가 어, 굉장히 도심이어가지고 아무래도 월세가 많이 비싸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어, 방 하나짜리로 오긴 했는데, 방 하나짜리여도 수납하는 공간도 되게 많았고 옷장도 되게 넓어서 음, 저희가 갖고 있는 옷을 다 넣을 수 있었고, 안방도 컸고 거실도 컸고, 주방은 사실 예전 집보단 좀 작긴 했지만 둘이서 살기에는 딱 적당한 크기가 아니었나, 저희가 살던 예전 집이 너무 컸었던 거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집을 굉장히 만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시부야에서 혹은 신주쿠에서 지하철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사실 워낙 일본이 교통비가 비싸다 보니까 저희 집에서 신주쿠나 시부야를 한번 나가려고 했으면 왕복 교통비가 한 만 오천 원 정도 됐었어요. 이제 남편이랑 같이 외출을 하려면 둘이 합쳐서 삼만 원 정도의 교통비가 들었던 거죠. 사실 그것도 되게 무시 못하는 돈인 것 같아요. 자주 나가고 싶은데 교통비는 너무 많이 들고 해가지고 그래서 많이 외출을 못한 것도 있었어요. 지금은 기본 요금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 되게 외출도 많이 하고 있고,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굉장히 좋은 동네를 잘 찾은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의 집 투어 영상을 봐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도 더 재밌고 보시기 편하고, 아, 내가 지금 도쿄에서 여행하는 느낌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실 수 있도록 힐링 영상으로 많이 찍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